반항. <laughs> 지난주인가 지지난주에 패딩을 입었던 기억이 있는데 아, 날씨가 진짜 금방 풀려버리죠. 잘못하다간 봄 자켓 제대로 입지도 못하고 옷장 속에 넣어둬야 될 판인데 아 망했네요. <laughs> 아무튼 요즘 쇼핑을 하려고 보니까 자연스럽게 좀 라이트한 아이템들에 손이 가게 되더라고요. 이를테면 이런 가벼운 소재감의 아노락이나 롱 슬리브 등등이 있지만 결국엔 셔츠다. 근데 사실 solid 컬러로 전개된 그런 셔츠들이 다 비슷비슷하잖아요. 거기다 제가 기본 셔츠들이 많기도 해서 올해만큼은 영입한 셔츠들의 그 기준이 명확합니다. 이를테면 이 애프터프레이는 일단 이런 스트라이프 플레이가 너무 멋지지 않나요? 거기다 원단이 린넨 코튼 혼방으로 중량감 있는 마소재의 느낌이 크게 나는데 얼핏 보면 잠옷 같기도 합니다. <laughs> 근데 또 구석구석 디테일들이 굉장히 재밌어요. 전면에 더블 아웃 포켓을 사용했는데 이렇게 손이 안쪽으로 들어갑니다. 그리고 버튼이 셔츠치고는 굉장히 큽니다. 그래서 되게 투박한 맛이 있다고 해야 되나? 그래서인지 자켓의 느낌도 나는데 사실 저는 이거 셋업으로 입으려고 영입했지만 솔직히 사이즈가 좀 큽니다. 아쉽네요. 그래도 이제 애프터프레이가 이제 S 사이즈 전개를 좀 늘려가고 있으니까 다음에는 꼭! 이렇게 solid 컬러의 셔츠도 영입했는데 사실 제가 이런 단색의 셔츠가 굉장히 많잖아요. 그래서 이제는 좀 안 입어봤던 컬러? 특히 올해 많이 전개됐던 옐로우 컬러에 가까운 그런 컬러감? 그래서 도전하는 컬러를 막 비싼 걸 영입하기는 좀 부담스러워서 비교적 가성비 있는 걸로. 이건 아노블리어의 에이블 셔츠인데 가장 작은 사이즈임에도 굉장히 오버한 느낌. 딱 제가 좋아하는 오버핏의 기준이에요. 무엇보다 원단감도 마음에 들었는데 코튼 느낌이 나면서 되게 촉촉한 매트한 느낌? 엄청 모순적인 표현인데 아무튼 촉감이 좋습니다. 포켓도 되게 크게 들어갔는데 big over 실루엣과 밸런스가 아주 좋아요. 한 가지 아쉬운 점이라면 비교적 얇은 편이라 이너를 이렇게 하프 슬리브로 입게 되면 보기 안 좋을 수 있습니다. 착용한다면 여름용 살색 내의나 롱 슬리브를 추천드릴게요. 비슷한 스타일로 좀 더 투자할 수 있다면 이 비얼디드키드의 실루엣 빅 셔츠도 정말 좋습니다. 아 이게 코튼 백인데 워싱을 거쳐서인지 촉감이 되게 좋고 화섬 소재 마냥 되게 재밌는 텍스처가 느껴집니다. 아무튼 취향껏 가주시고 아, 이거 꼭 소개해드리고 싶었습니다. 글런든의 comfy 셔츠인데 하바티라는 편집샵에서 입어보고 와, 아, 이런 식으로 플레이하는 브랜드도 있네. 근데 비싸겠지라고 생각했지만 생각보다 가격도 합리적이었어요. 일단 흔치 않은 딥 퍼플 컬러에 이 프론트의 디자인이 되게 재밌습니다. two pocket이 차용되었는데 상하 좌우 크로스 절개가 있어서 되게 캐주얼한 듯 하면서 재밌는 비주얼을 보여줘요. 이 원단도 진짜 고급스러운데 일단 이 컬러의 발색이 너무 좋고요. 또 이 원단과 자개 단추의 조화가 너무 멋집니다. 그리고 이 아이템을 영입해야겠다고 생각했던 게 이렇게 아노락이랑 레이어드해서 착용했을 때 재밌어요. 마치 자켓 같은 느낌? 아무튼 이 아이템은 셔츠를 떠나서 재밌는 플레이를 하는 그런 브랜드를 알게 돼서 너무 좋았습니다. 마지막은 노드아카이브 오피서 셔츠. 이게 제품명에서 알 수 있듯 오리지널 미군 필드 셔츠를 베이스로 재해석한 아이템으로 이런 유틸리티적인 플립 포켓이 되게 재밌습니다.
근데 또 밀리터리 하면 굉장히 투박한 무드가 나오기 마련인데 광택감이 있고 부드러운 원단과 구석구석 부자재들? 버튼만 봐도 되게 캐주얼한 너트 버튼을 사용해서 밀리터리의 투박함을 어느 정도 잡아준 느낌이에요. 실루엣은 적당히 여유가 있는데 막 오버핏은 아닙니다. 그래서 호불호 없이 담백하게 즐기기 좋은 그런 아이템. 특히 제가 착용한 이 parchment 컬러 발색이 진짜 기가 막힙니다. 이 삼 년 전만 해도 이 셔츠의 원단만 재밌게 써도 다수의 소비자들에게 사랑을 받았는데 요즘은 워낙 비슷하고 잘 만드는 브랜드가 많다 보니까 그냥 각자의 상황을 좀 고려하고 나에게 잘 맞는 걸 찾게 되는 것 같아요. 그런 의미에서 오늘 보여드린 아이템들은 어디까지나 제 기준에서 매력적인 아이템들이었기 때문에 굳이 같은 걸 사실 필요는 없다는 거. 아무튼 봄 준비 잘 하시고 벚꽃 보러 갑시다. 어? 어, 오셨어요?
안녕하세요.
무슨 말을? 이런 거 처음 해봐.
와, 진짜 멋있어요. 와, 와, 대박이다.
대한 급.
반바지. 좋은 작업해주신 식스님 감사합니다.
아, 감사합니다.
참여 못해도 상관없으니까 기부 혹시 같이 할 수 있냐고 한 거 보면
네. 아, 내가 좋아하는 형이 뭐 이렇게 좋은 행사 하는데 같이 함께 하고 싶다. 그냥 투게더가 중요하다 저는 생각하거든요.
아.
잘 전달됐다 이런 느낌도 있어요.
이런 거 연출하니까
아, 이게 의미가 자체가 의미가 있는 거죠.
약간 여기 여기 괜찮을까요?
어, 여기 있네요. 네네네.
I'll carry you home.
<laughs>